최민희 위원장은 이 모든 사태에 대해서 산하, 피감기관, 기업, 그리고 국민들한테 사과하셔야 됩니다. 단지 축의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축의금 받을 수 있습니다. 하물며 국감기간에, 저 개인적인 국감기간에 약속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점심 한 끼도 남하고 먹지 않았습니다. 뭔가 최선을 다하고 여기 참석하신 분들한테 미안하고 죄송하고 무슨 죄가 있다고 12시, 1시까지 우리는 그런 식으로 국감을 지금까지도 해왔습니다. 인제 와서 빨리 끝난다 그러고 이게 말이 됩니까? 과거는 어떡하란 말입니까? 과거에 대해서 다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사퇴하십시오. 그리고 결재 해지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촉구드립니다. 이 선에서 끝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과방위 상임위 우리에 대해서 문제점 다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재 해제하시고 최민희 위원장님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촉구합니다. 그리고 답변 주세요. 어떻게 이 상태로 계속 운영을 합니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사퇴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